한마디만 첨부할게요.
감사가 지적할 것은 하나 하고.
예, 칭찬할 거 하시고.
어, 거기 인쇄물에 사 번까지는 뭐 전례적인 순서고 오 번에 보면은 우리가 필기로 써놨습니다. 회계장부 기록은 잘 했는데 영구 보존하여 차기회에 유익도록 한다. 어, 회치 어떻게 되는지 몰라도 작년 회계가 전혀 없습니다. 회계뿐 아니고 서기 기록도 없고 선거 기록도 없고 전혀 기록이 없습니다. 첨부하고 싶은 것은 본회에서 가결을 해서라도 우리 교회에서 그래서 회계장부는 매년 넘어가게 돼 있지 일회용으로 안 끝납니다. 더군다나 이거 대한예수교장로회 세계적인 교단인데 장부가 없어요. 흔적이 없어요. 이거 하나 좀 정식 성안을 져주시든지 해주시고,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회계뿐 아니고 사무보고, 서기보고, 선거보고까지 좀 첨부해서 계속 유지하면 우리 본회가 더 유익되리라고 생각해서 한번 첨부해드립니다.
의장, 의장,
이상입니다.
예.
어, 최기 목사님 좀 모르셔서 그러는데, 에, 흑자가 나든지 적자가 나든지 그 회계에서 맞춰서 모든 것을 하기 때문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영구 보존은 있을 수 없습니다. 지금 법에도 오 년이면 다 폐기합니다. 교회도요. 그게 법으로 돼 있고 그건 영구 보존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대로 지금 법대로 우리 교회 회칙대로 그렇게 하는 것이 가능한 줄 압니다.
일단 그거는 나중에 안건으로 다루시고 이거는 회계 보고 받는 거.
예, 그것은 지금 회기에서 딱 해서 마치기 때문에
아, 예, 지, 예, 그렇게, 그렇게
감사보고 회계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네.
보고는 받는 거로.
예, 참고
지금 이제 보고하는 시간이니까 이 문제는 안건으로 있다 신안건 시간에 말씀을 하신지 이렇게 하고, 예, 보고 받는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동의 동, 동의 동의 들어왔습니다.
걸로 하겠습니다. 네네.
제청.
재청 있으십니까?
제청합니다.
가하시면 하십시오.
예.
예, 그러면 회계 보고까지 다 받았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선거관리위원회 보고 위원장이신 아, 저기 서기 박상화 목사님 보고하시기 바랍니다.
페이지 이십육 페이지입니다. 보고합니다. 아, 일시 이천일 차 회의 이천십구 년 시월 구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장소는 투라이 반포점, 참석자는 박부호 목사님 외에 어, 두 분하고 설정 목사님하고 박성호 목사 위임했습니다. 회의는 선거관리위원장 박부호 목사의 기도 후 회무로 시작했다. 서기 정희균 목사가 상임회장에 출마하는 것으로 확인하고 서기에서 공식 사퇴했기에 서기의 박상호 목사로 교체하기로 만장일치로 가결하다. 회개 정원주 목사의 기도로 마치니 열한 시 오십팔 분이었다. 제이 차 회의 일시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팔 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 장소 나눔
네.
의장,
행
네.
예, 우리 보고서대로 받기로 동의하고요. 하나만 제가 제가 말씀
제청하는 동의 동의하고.
제가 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받기로 동의하고
어, 받기로 동의하고 말, 예, 괜찮습니다.
네네.
예.
통과한다고 말씀.
에, 우리 선거관리위원회 규칙을 보면 제십 조, 제십 조 육 항을 보면 어, 대표회장 어, 이 후보 등록자는 오백만 원을 후보 등록을 하고 상임회장은 삼백만 원을 이렇게 어, 후보 등록을 하게 되는데, 제가 부흥사회에 처음 들어왔을 때 어, 이거보다 더 높은 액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출마하는 분들이 좀 부담스럽다고 그래가지고 하향 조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선거관리위원회 규칙 어, 제정 제오 장 십팔 조 제정을 보면 선거관리위원회 제정은 어, 입후보자의 등록금으로 충당한다. 이 항목을 윤금종 목사님 대표회장님으로 계실 때에 회칙 수정을 해가지고 집어넣는 겁니다. 왜 그랬느냐면 제 앞에 있는 실무진들이 어, 후보자 등록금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후보자들에게 또 다른 어떤 비용들을 어, 요청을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아예 막기 위해서 이렇게 어, 회칙을 수정을 해가지고 항목을 넣어놨습니다. 앞으로 계속 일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확실하게 어, 어, 인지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후보하시는 분들도 더 요구하는 경우가 있다고 한다면은 어, 이 부분을 확실하게 숙지하셔서 이렇게 하지 않도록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아니 지금 그러면 뭘 요구했다는 거야, 뭐야?
아니요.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저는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도 이제 선관위 한 번을 해봤는데요. 조금 빡빡해요. 빡빡한데 이것을 더 하향, 상향 조정을 하든지 아니면은 그냥 어, 이 상태에서 어, 재정이 되든 안 되든 이제 후보 등록금인 팔백만 원을 가지고 운영을 하든지 어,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거 개정을 해야 돼.
이게 그게 김종주, 김종태 거기까지
진짜 그 신안건 통해서 개정을 해야지. 그, 그 개정 지금 요청해야지.
의장,
회비 내고
지금 하면 안 돼.
의장, 아, 저거 좀 참고해서, 의장,
기부금 내고 경비를 우리가 냈어, 우리까지.
네네.
그래서
예.
저 참고해서 나중에
그걸 바꾼 거예요.
예, 예.
신안건 때 하도록 하고요.
그런 신안건 하면 되는 거야.
자,
그다음에 저 이대한
지금은 예.
선거관리위원회 보고
목사님, 아, 자,
네네.
제청한 유인물대로 받기로 제청합니다.
잠깐만요. 제가 저 동의해서 발언권 받았으니까 잠깐 기다리세요. 어, 그거 상당히 시끄럽게 하면서 제가 만들어 놓은 겁니다. 우리가 할 때. 그랬으니까 이거 심각하게 한번 다음에 토의해 보도록 하십시오.
네네. 알겠습니다.
안건 통해서 하면 돼.
안건 보여.
이 부분 그 부분 다루는 거는
신안건으로.
안건으로
신안건 통해서 하면 돼.
예, 예.
다루시고 요거 보고는
예, 보고를 우선 예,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안건을 넘겨. 예, 예.
자, 자, 가하시면 예하십시오.
제청합니다.
예.
이제 임원 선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선거관리위원장 박보구 목사님.
어, <clears throat> 대표회장에 서대천 목사님 상임회장이었죠. 그 다음에 상임회장에는 정여균 목사님 신학회장이었는데 이 두 분이 서류를 다 접수했고 어, 선관위에서 다 검토해서 이상이 없으므로 어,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대표회장에 서대천 목사님, 상임회장의 정여균 목사님을 어, 이제 상정해 드립니다. 그럼 되겠죠?
자, 이제 그 단독 출마가 되시기 때문에 뭐, 저 신임을 물어야 됩니까? 그렇지 않으면 그냥 박수로 받을까요?
선관위 상정된 대로 받기로 동의합니다.
물어야죠. 동의가 아니라 앞에서 물으시기 바랍니다.
네?
앞에서 물으시면 돼요.
아, 예, 그러니까요. 자, 이걸 이제 지금 이제 신임을 물어야 되는지 박수로 받기로 하는 건지, 예, 단독 후보니까 박수로 받기로 지금 많이 들어왔습니다.
박수로 받죠. 단독 후보니까.
예. 일단 좀 나오시죠. 두 분이서. 예. 나오시고.
공포를 하셔야
일단 얼굴은 보이셔야죠, 선거인데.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우리 서대천 목사님, 정희 목사님 뭐 잘하시니까 따로 소개를 안 해도. 자, 우리 두 분 그러면 대표회장으로, 그 다음에 상임회장으로 받기로 지금 이제 결정이 되, 추대죠. 예. 추대로 해됐습니다. 박수로 우리 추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회장 임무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원
임원 선거.
선, 선포를 해주셔야죠.
정의 정해하고
아, 임원은 저 상임회장님.
아,
정해하시고
지금 우리 지금 이 규칙에, 자, 그래서 정의하고 참 신임원들이 하셔야 되니까.
선포를 해주고.
네, 네. 자, 그러면은, 예, 지금 그, 예, 예, 신, 신임원, 저, 임원 선거, 임원 채택을 위해 가지고, 그래서 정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대표회장 대표회장하고 상임회장하고 공포를 해주셔야 권리가
네, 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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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게 제가 지금 총회를 지금, 예, 오래간만에 해가지고 제대로 안 중에.
두 번째 한번
자, 이제 대표회장의 서대천 목사님 공포합니다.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임회장의 정여균 목사님 선포, 예, 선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두 분 내려가셔서 조각을 해가지고. 그리고 지금 이제 그 우리 지금 예, 예, 그렇게 하고 지금 선거 지금 그러면 그 전형위원이 지금 두 분이서 하는 건가요?
올라올 때까지 정회하기로 동의합니다.
진경이.
진경회장님들 같이 가시는 거죠? 예, 진경회장님들 같이 가셔서 그러면 일 층으로, 일 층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올라오실 때까지 예, 정회합니다. 다과도 좀 하시고 대화도 하시고 하시고.
수고하세요.